네, 반갑습니다.
네.
Film Maru 시청자 여러분. 네. 저희가 오늘 뭐 할 거죠?
오늘은 그 편의점 음식이랑 케데헌이랑 콜라보를 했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보려고 가져왔어요.
네.
남자 편, 남자 편, 여자 편.
네.
진우가 메인 센터죠, 진우.
이게 뭐죠?
둘 다 콘치즈입니다.
불닭 콘치즈. 네. 저희가 이제 대피디님하고 포장지를 뜯는 상태입니다.
네. 생각 안 하고 막 드셨다.
<laughs> 네. 여기에도 스티커가 있긴 해요. 있습니다. 여기 딱.
지금
오, 가운데, 이 와중에, 뜯는 와중에 가운데에 있습니다. <laughs> 혹시 어떻게 보여주는 거니? 네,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당기세요. 으아! 새우깡입니다. 네, 저희가 스티커가 6개입니다. 6개고 <laughs> 가리겠습니다.
<clears throat> 여기서 뽑아가지고 3개, 3개씩 뽑아서 자기가 이제 원하는 걸 갖는, 뽑은 걸 갖는.
네.
오, 이거 귀여운 건, 얘 좋아하는데 루미가 나왔어요.
뭔가
하트 뻥뻥 사자보이즈를 보고서 첫눈에 반해가지고 하트가 뻥뻥한
가까이요. 네, 하체가, 하체가 아니라 하체가?
하트, 루미입니다, 루미.
하트가 룸이.
귀여운 게 나왔어요.
네.
너무 귀엽죠?
저는 이거 하나도 안 봐가지고.
아, 루미가 아니라 조이.
<laughs> 루미하고 뭐? 뭐 하트? 조이? 루미 조이는 완전 다른데? 진짜 빼고는. <laughs> 네, 저는 얘 뭐야? 미라?
응.
네, 미라가 나왔습니다.
근데 멋있는 미라가 나왔어요.
<laughs> 네.
여러분 벌써 뭐 몇 개 샀다고 벌써 중복이 나왔어요.
이게 42종까지 있죠, 스티커 종류가.
중복입니다.
네.
저 뽑지도 않았는데 뭐 중복이 나왔어요.
뭐 하나 건진 것 같긴 한데.
어? 오, 좋은 거다. 헌트릭스가.
헌트릭스,
아, 이거 좋은 거 나왔다, 이거.
헌트릭스, 얘네 맞죠?
네. 오, 이거 메인 캐릭터다. 진우이.
진우이?
사자보이즈 센터인데 이거 메인 캐릭터.
남자예요?
네.
네. 네, 마지막입니다. 아, 이거 민지가 좋아하겠네요. 딱 봐도. 아닌가요? 이거 뭐야? 내가 좋아하는 미스터리도 누구야?
이거 미스터리다. 와, 이것도 사자보이즈 캐릭터.
네.